Hi guys, 김뻑살입니다. 오늘 원래 지금 뒤에 보이는 저희 집 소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엄마가 가구가 아직 안 왔다고 <laughs> 나중에 찍으라 그래서 일단은 오늘 뉴욕 센트럴 파크를 갈 예정이거든요. 그 브이로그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애플워치 개봉기나 그 다음에 집 소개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바로 가시죠. Let's get it. 치폴레라고 그 뭐냐 멕시코 food인데 패스트푸드처럼 파는 그런 데가 있는데 나는 좀 별로였어.